안녕하세요. 유종범 프로 5단입니다. 조를 쓸고요. 다음에 마가 진출할 수 있는데 상대 귀마가 나오면 이 우진 쪽 마가 아니고 반대쪽 마가 진출하는 게 좋습니다. 면포를 안착하고요. 다시 마 진출. 못 본 거 아니고요. 장군 부르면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발빠르게 한번 마가 진출하고 상대 고등마 나오겠습니다. 이때 궁을 내리고요. 마가 졸치하면서 선장 나오는 걸 막는 거고, 이런 식의 면상일 때 이제 상대분은 여기 농포한 이후에 양조를 마로 취하고 들어오겠다 해서 우진을 공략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마와 양졸의 교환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죠. 점수로도 1점 이득이고. 근데 좌진영에서 졸 두 마리가 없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상대가 공격하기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졸을 한 칸 올리고 당겨서 이제 고등마를 쫓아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 진출하는 수에 마가 또 걸려요. 그래서 상대는 여기 졸병대를 붙여서 이제 마가 이런 자리 들어와서 면포 안착을 방해하겠다는 건데, 그럴 때는 먼저 상이 나가서, 아, 그렇게요. 그러면 상이 병을 취하고 차가 취할 때 포가 농포에서 가는 수가 되겠죠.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상력이 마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이걸 취하지는 못할 거예요. 이제 농포 오는 수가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병을 당기는 정도. 그렇죠. 병을 당겨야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당겼을 때 그 다음에는 이제 초에서 무슨 수가 좋을까요? 농포를 다시 해서 병을 걸면 되겠죠. 자, 한 차가 상을 취하면 이 포가 농포하고요. 그 다음에 포장군이 나와요. 이제 포장군이 나오면 일단은 이제 농포로 해서 차를 치우고 포장군을 부르면 이게 들어 올렸을 때 이 포가 상취하면서 차를 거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상대분도 이제 지금 뭐 하시는데 <laughs> 네, 그럼 대국 장면 간단히 검토해 보겠습니다. 초에서 상으로 병을 취했죠.
취한 상황에서 만약에 한에서 이 취하게 되면 어떤 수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겠는데요. 하다가 상을 취하면, 자, 초에서는 어떤 수가 될까요? 네, 이번엔 바로 보이시죠? 어려운 수가 아니에요. 이번에는 이제 우진 쪽과 좌진으로 한 차를 걸어볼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한에서는 피할 자리가 한 자리밖에 없는데, 그렇죠? 이렇게 조를 밀어 올리는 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한 차가 희생되고요. 이 상황에서 한에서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차가 죽는 장면인데, 초에서는 또 좀 더 색다르게도 한번 공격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수가 또 있을까요? 물론 이제 차를 잡는 수가 이제 제일 절대적인 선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넘어서 후장군을 한번 불러볼 때 상이 가서 막아도 앞으로 한 번 더 뛰어넘기 때문에 이제 그냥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우진으로 넘어서면서 상을 취하고 선수로 탈을 걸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수 면상 상대로는 이제 우진에 있던 포들을 좌진으로 농포해서 한 차를 걸면 이렇게 다양하고 아주 좋은 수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대국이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다음 대국 이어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선수 잡았고요. 후수 기마 상대로 이제 진마 쪽 조를 쓸고요. 다음에 연 쪽에 마가 다 나갑니다. 왜냐면 기마가 나와서 농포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수순이 일반적이진 않으시네요. 그러면은 발빠르게 면포를 해서 면상인지 아닌지 한번 응수타진을 해본 거고요. 그 다음에 한 차가 들어서겠다는 의미인데, 지금 여기 포가 없기 때문에 합조라는 수가 성립이 하겠죠. 그래서 지금은 포차가 먼저 두 칸 올라가서 대응하는 수를 안 했고요. 그래도 이 3선 자리가 초한테는 더 좋아요. 왜냐면은 궁을 틀어서 안궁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중앙상한테 둘 다가 걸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 자리에 가서 지키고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선수 입장에서 요 졸병대는 안 받고요. 또 밀어 올려도 안 받고 기포하겠습니다. 먼저 받아줘서 좋은 수는 하나도 없어요. 졸병대는 경우에 따라서 취하는 게, 붙여야 되는 게 이제 좋은 때가 많지만, 이렇게 후수기마, 선수 원앙마 이런 상태일 때는 이제 졸병대를 안 하고 요 상태로, 배치 상태로 두는 게 좋습니다. 알기 쉽게 이쪽 진영에서 다 졸병대가 이루어지고 나면 한 차가 우진으로 빠져서 이쪽 공략하거든요. 그럼 양차 얘도 이제 두 칸 들어서고 얘도 여기 오고, 그래서 이 졸병들이 서로서로 이 뒷길에 방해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띄워놓는 게 좋거든요. 지금 이제 뭐 이런 자리 끼어 들어오겠다는 건가요? 그러면은 졸을 밀었을 때 장군이 선수로 터진다. 기포로 막았을 때 상이 있으니까 차로 취하고 들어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졸 하나를 줬을 때 다시 졸을 당겨서 이 말을 잡을 수는 있겠죠. 어떤 수를 끼냐면 졸을 밀어 올리고 선장군을 부르고요. 막았을 때 이제 상이 있으니까 차가 졸을 취하고 배차가 된 이후에 상이 나왔고, 그 다음에 졸을 당겨서 이 말을 취할 때 기포로 졸까지 취하는 정도입니다. 그런 수가 있고요. 그냥 폭병에서 쫄에서 말을 쫓은 다음에 다시 졸을 밀어 올려서 한 차를 쫓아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요렇게 한번 더 봐도 재밌는 장기가 될 것 같아요. 자, 왔죠? 기포 가고 취할 거예요. 안 취했으면 <laughs> 안 취하셨으면 이렇게 말을 가둬서 얘는 내려서 받을 수 있고요. 내려서 받으면 여기 와서 말을 걸겠다는 거니까 일단은 기사를 가고, 그럼 상대는 급해졌으니까 이 졸 취해야 되는데 강하게 강공으로 나오시네요. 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고 내려가고 이쪽 했다는 건데 안 하셨네요. 일단은 중포를 하시겠다는 의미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 졸은 주고요. 한 발 한 발 요렇게 씌워서 상을 잡는 수는 되는데, 이게 요렇게 막길 막으면서 하면 이 포가 피겠죠. 바로 잡으면서 취할 때 가로로 뜨는 게 있는데 또 때문에 이제 중포로 상대가 발빠르게 가서 조를 걸었는데 지금 졸 한 마리 취해서 재미를 봤으면 이제 오지 자진형으로 농포해서 이쪽도 장군 들어서 양차로 그러면 대차하자고 한번 해볼게요. 대차는 굉장히 하기 싫으실 거예요. 지금 피할 때 내상이 나오면서 차를 쫓고요. 면포를 잡으러 가면 여기 이제 향이 있죠. 귀에 붙는 수가 성립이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포마타를 하고요. 이거 찌르면 이제 귀에 붙어서 일단은 선장군 부르고요. 궁이 아래로 내려가면 차로 병을 취할 수 있겠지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취하면은 입궁의 외통이기 때문에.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대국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 장면인데요. 한에서 병을 밀어서 마와 차를 동시에, 그런데 일단 여기에 응수하지 않고 초에서는 초차가 을 불렀습니다. 당연히 이제 받아야 될 텐데 어느 쪽으로 받아야 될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이제 궁이 틀면 이제 상멱이 막히기 때문에 취하고 들어오고 뭐 그런 수가 있다고 판단하셨는지 내리셨는데, 사실은 지금은 이제 내리는 것보다는 이제 옆으로 트는 게, 포를 희생하는 게 이제 정수였던 것 같아요. 이번 이제 주제는 이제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그런 건데, 이 포를 살리기 위해서 한에서 궁을 했습니다. 자, 방금 전 보시는 것처럼 차를 죽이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차를 죽였고요. 대차가 이뤄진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 수에 이겼는데요. 그러면 이제 초에서 이렇게 병을 취하고 차를 취하십시오 했을 때 한 칸 빠지는 정도로 응수를 했으면 이제 아무 일도 없고, 물론 이제 병이 잡혀서 좀 이 포를 못 취하는 것도 아쉽고 차마 아무것도 못 취하는 건 아쉽지만은 일단 한 칸 물러서서 이제 다음 기회를 봤다 하면은 이제 훨씬 더 좋은 경기가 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 내용이 좀 짧았기 때문에 바로 다음 대국 한번 더 가겠습니다.
네, 선수 귀마, 이제 귀마 쪽 병을 열었으면은 이제 그쪽 막아 나가고요. 그쪽 포를 면포하면 되겠습니다. 네, 막아 나가고요. 중앙병을 쓸고요. 귀포를 놓을 수 있고 막아 나갈 수 있는데 귀포를 먼저 안착하고요. 그 다음에 중앙마가 진출하고 이렇게 열 건지 이렇게 열 건지 이제 응수를 타진하고요. 이렇게 열면 병이 올라가고 이렇게 열면 차 3선 중앙상이 나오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나는 들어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 병을 들어 올려서 상이 병타하는 걸 막아줄 겁니다. 언제든지 상이 병을 취하고 이제 선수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걸리죠. 그래서 이 중앙상이 나왔을 때 갈 데가 없게끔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두 칸 들어서고요. 만약에 차가 장군 부르면 이렇게 받아도 되고요. 오려면 멀었죠. 급격하게 이렇게 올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빠졌으면은 한 차가 한 칸 올라서서 지금 좌진영에 포가 있었으면은 이거 무서워서 하면 안 되는 수인 것 같습니다. 이제 장군 부르고 일단은 궁을 내리고요. 지금 후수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무리해서 수를 내기보다는 모양만 갖추면 반격이 가능한 타이밍이 반드시 오거든요. 그때는 이제 이탈하면서 선수 잡겠다는 거니까 한 칸 정도 들어서도 좋겠습니다. 어차피 방금 차 있던 자리가 귀일상이 진출해서 선수 잡으면서 명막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상이 없었으면 포병타하고 마병을 갖고 우진영을 뚫고 들어오겠다가 되는데 이제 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 수는 안 되고 상대도 사실상 원앙마가 이 정도로 단단하게 차려놨으면요 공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인데 먼저 가서 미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만약에 먼저 밀지 않으면 졸이 먼저 와서 먼저 취하기 약간 그렇게 오는데, 이때에는 만약에 졸이 들리면 요거를 취하고 들어가니까 마상 걸리고 난리 나죠. 그래서 포가 여기 넘었는데 사실 여기서 할 수 있는 역할을 못하게끔 하려면 방금처럼 한 박자 빠르게 병을 진격시켜서 귀상 머리를 눌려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해놔도 모양이 너무 좋기 때문에 굳이 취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취하지 않고 그럼 어디 볼까요? 차를 한번 위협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 지금 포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포가 없었으면은 이렇게 가면 그냥 차로 취하고 들어오겠죠? 지금도 약간 수틀리면은 양차로 막 올 수 있어요. 수틀린다는 표현이 아주 장기에 적합한 표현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병을 올리고 상이 나가고, 자, 이 자리에 못 오니까 이 차가 지금 잡히는 국면이에요. 수를 내야 됩니다. 자, 이거를 취한다고 했죠. 포로 취하면 마로 취할 수 있고요. 지금 근데 여기 경이 그냥 밀고 들어가서 외통 보겠다도 돼요. 마취하고 응수 안에 차 취하면 다시 밀어 올려서 궁을 또 위협하고요. 근데 외통까지는 안 나오네. 그렇죠. 취하고 취할 때 취하고 궁이 한 칸 들어섰을 때 이 병이 후퇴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초에서는 이 차가 오갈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제 졸병대를 시켜서 양차를 합세해서 대차를 한 이후에 그 차로 바닥에 있는 상을 깼다는 뜻이고요. 지금은 그래서 이제 병으로 말을 취하고 상대 포가 내 차를 취할 때 이 병이 다시 차를 취하면서 선장군을 부르고 궁이 한 칸 들어설 때 바로 포까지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마사, 포 그러면은 5점, 7점, 3점, 15점, 나는 이제 차 하나 13점. 근데 이제 이 졸이 여기 있다는 게 약간 뒷맛이 조금 그렇긴 하네요. 그 다음에 이 마가 취했을 때 중앙이 얇은 것도 약간 불만입니다. 그래도 한번 이런 수도 가능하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말을 취하고 이건 이제 차는 그냥 주는 거예요. 차 죽이는 장기입니다. 다시 이때 양포를 다 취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도망가면 또 그뿐이니까 일단은 선장군을 부르고요.
약간 무서울 거예요. 이거 들어가도 되나? 됩니다. 그렇죠? 순간 그런데 기권하셨네요. 이제 병을 밀었을 때 이거 외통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병은 <laughs> 후퇴가 안 되죠. 이거 못 취합니다. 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